두발 자전거를 처음 타는 날. 천천히 달리다 비틀. 하지만 이내 균형을 잡습니다. 그 순간이 아이에게 중요합니다. 흔들렸지만 자기 힘으로 쓰러지지 않고 버틴 순간, 그 순간이 아이를 강하게 하고 자신을 믿게 합니다. 불안함에 자전거를 계속 붙잡아준다면 아이는 혼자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울 기회를 잃을지도 모릅니다. 익숙하지 않아 서툴고 수없이 흔들리고 넘어지는 과정에서 아이들은 성장해 나아갑니다. 아이를 대신해주고 싶은 마음을 참는 것. 한 걸음 뒤에서 지켜보며 격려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아이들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가르침입니다. 아이들이 무언가를 기억하고 배우는 것이 아닌 스스로 경험하고 느끼면서 더 큰 세상으로 용기 있게 나아갈 수 있도록 가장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주겠습니다.